얼마 전 있었던 총기 사건 알고 계시나요? 육십 대 남성 A씨가 아들을 향해 총을 쏜 건 밤 아홉 시 반쯤으로 A씨는 당시 며느리와 손주들, 며느리의 지인들이 모인 자신의 생일잔치에서 아들을 향해 총을 쐈습니다. 모두 세 발을 발사했는데 두 발은 아들을 향해, 한 발은 문을 향해 발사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사용한 총기의 경우 쇠파이프를 직접 구매한 뒤 공작소에서 용도에 맞게 잘랐고 거기에 직접 구매한 부품들을 더해 제작했다고 하는데요. A씨는 총기 소지 허가는 받지 않은 상태였습니다. A씨가 밝힌 아들을 쏜 이유는 이십 년 전 배우자와 이혼한 후 전처 명의의 집에 혼자 살면서 전처와 아들 두 명에게 동시에 삼백이십만 원씩 약 육백사십만 원의 생활비를 매월 받았었는데 최근 이를 알게 된 전처가 생활비 지원을 끊자 이에 앙심을 품은 A씨는 전처가 가장 소중히 생각하는 아들을 없앨 마음을 품게 되었다고 합니다. A씨는 아버지에게 살려달라고 비는 아들에게 총을 쏜 뒤 뒤따라 며느리와 손주들도 쏘려고 했지만 다행히 며느리가 아이들을 데리고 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궈 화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.